예, 국정원 개혁 법안이 진통 끝에 오늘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국내 파트 직원의 상시 출입 문제라든가 사이버 심리전 규제 등이 모호하게 돼 있어서 서로 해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건 어제 여야 간사 인터뷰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는데요. 이 때문에 지금부터가 여야의 본격적인 싸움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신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통과된 국정원 개혁 법안이 실효성을 확보하기 위해선 갈 길이 멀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어느 선까지를 상시 출입으로 봐야 할지, 대북 심리전과 대국민 심리전은 어떻게 구분할지를 놓고 여야가 또다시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위는 다음 달 말까지 대테러 대응 능력과 대북정보 수집 등 추가 협상에 들어가지만 여야의 생각은 판이합니다. 새누리당은 국정원 정보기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합법적인 감청을 보장해주고 이거에 대한 사용 수단과 그 절차를 보장해줘야 되지 않겠느냐.
반면 민주당은 국정원 대공수사권의 이관과 국내 파트 폐지 등을 반드시 넣겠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저는 국정원 개혁에서는 예를 들어 수사권 이관도 당연히 논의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도 재향적인 여러 입장이 나와야 된다고.
여야의 입장차가 극명히 갈려 이 차 개혁안 도출까지는 험로가 예상됩니다. JTBC 강신우입니다.